안녕하십니까. 실버똑티비 강명입니다. 요즘 그 보릿고개라는 노래가 다시 불려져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어려우시죠? 그 과거에 보릿고개가 끝난 게 아니고 지금 다시 시작되는 것, 그 각오로 살아야 한다는 그 생각이 가장 지배적이고요. 또 이제 또 많이 불러질 노래가 또 생각이 납니다. 그 과거에 불렀던 송대관 씨의 쨍하고 해뜰 날, 희망적인 노래가 뭘까 하고 생각해봤더니 정말 이게 명쾌한 음, 가사더라고요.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다는 거. 그리고 요즘 보면은 이제 어린 트롯 신동들의 노래가 참 많이 가수들이 뜨고 있죠. 어린아이들이 음, 모를 것 같은 인생을 노래한다거나 그리고 사랑을 노래하고 감정을 넣어서 하는 거 보면은 정말 음, 빠른 그런 진로를 결정해서 그렇게 개발을 하고 음, 인생을 미리 준비하고 미리 살아보는 그런 걸 볼 때 어쨌든 뭐 행복한 삶이라면 그것도 괜찮지 않겠다 싶고, 또 요즘 미스터 트롯에서 어, 진선미로 뽑힌 사람들, 그 이외에 뭐 칠 인, 십사 인 이분, 이분들의 그 삶도 보면은 저희와 좀 비슷하지 않을까. 막상 그 쟁쟁한 경쟁을 뚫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그런 공연 문화를, 공연을 갖지 못한다거나 많은 사람을 만나서 행사나 이런 데도 많이 다녀야 되는데 행동에 지극히 제한이 많고, 또 더군다나 이런 출행, 출입이라던가 아니면 이동, 이동에 대해서 제약이 많다 보니까 그만큼, 어, 돈 벌을 기회 그리고 실력을 발휘할 기회가 그만큼 적지 않나. 그래서 그분들 역시도 고심이 깊어질 것 같고, 그분들 역시도 뭔가 이거를 타개하기 위한 지혜를 짜낸다거나 그리고 다른 어떤 차선책을 선택해야만 되지 않을까. 그 깊은 고민이 저도 이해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음, 지금 그냥 송정주간보센터 하나로 만족하고 스물두 분에서 만족하고 했더라면 하는 후회가 많이 되고, 또 과거에 왜 그 이휘재 씨가 출연했던 뭐 그 새로 달, 달리 살아보는 인생이 있죠. 나는 선택했어 이러면서 빠밤 빰빠밤 빰빠밤 이런 음악 나오면서 왜 깔리면서 그 나왔던 그게 어, 현재 살고 있는 삶이 아닌 선택, 두 가지 선택에서 어느 한 가지 다른 선택을 했을 경우 내 인생이 어떻게 변했을까 하고 보냈던 거. 제가 아마도 그런 기로에 놓여 있고, 그래서 땅을 치며 후회를 하고 가슴을 쳐보지만 그러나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음, 사람은 그렇잖아요. 가보지 않은 길 호기심이 있고 해보지 않은 일. 저도 그때 그 선택, 두 가지 선택에서 오십 퍼센트밖에 일치되지 않은 아들의 골수를, 어, 남편에게 줘서 수술을 하느냐 마느냐 그렇게 고민이 됐을 때 그때, 어, 이런 의사의 말이 생각이 났어요. 생명을 정말 차선책이 없고 이게 마지막이다. 그럴 경우는 선택을 해야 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는 다른 선택을, 위험을 감수하고, 어, 골수 이식이라는 거는 굉장한 위험한 거니까 생각을 잘해라. 그랬을 때, 근데 다른 방법이 없었으니까요. 오십 퍼센트 일치의 그 골수를 이식을 했던 것처럼. 근데 또 그때 안 하고 만약에 그걸로 인해서 생명을 더 빨리 재촉할 수도 있지만 육 개월 후에 육 개월 살고 가더라고요. 아니 한 사 개월 정도였나? 그렇게 살다가 갔는데 그때 이제 만약에 좋아지지 않고, 아, 그리고 만, 그 상태로 이식을 하지 않고 지냈을 때 빨리 죽는, 빨리 갔다 그러면 후회를 많이 했겠지만 그걸 해볼 걸 하는 후회를 아마 했을 것 같아요. 근데 했는데, 어, 결국 사 개월 만에 사 개월 수명 연장을 위해서 저희는 거의 팔천만 원이라는 돈을 들여서 했지만 결국은 가게 됐지만 그때 그 어려움도 이겨냈는데 근데 지금의 어려움은 그때와도 또 다른 것 같아요. 사람이 젊다는 게 그때 제가 마흔여섯이었으니까 두려울 게 없었죠. 근데 이제 지금은 육십인데 십사 년이 흘렀네요. 그럼 지금은 참 용기가 안 나고 무모한 도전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또, 음, 주변 사람들을 또 바라보면서 또 위로를 삼게 되고 그분들의 아픔을 깊이 이해하다 보니 제 아픔이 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이 들더라고요. 최근에 군포시 선거구가 두 개에서 하나로 줄어들면서, 어, 모두 두 양당의 그, 음, 후보자가 저를 찾아왔, 저 제가 이제 만날 기회가 있었고, 이제 그, 그분들이, 어, 한 분이었을 때는, 한 분이 한 분으로 됐을 때는 뭐 별로 또 그렇지만 경선에서, 그리고 또 이제 갑자기 그 두 개에서 하나로 줄다 보니까 경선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떨어진 사람, 그 사람들의 그 사정을 또 들여다보면 열심히 선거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한 개로 뒤늦게 결정이 났을 때 떨어진 사람은 얼마나 그 마음이 참담할까, 그 생각을 해보면 하, 결론은 세상에는 정말 쉬운 일이 없구나.
음, 나의 아픔은 정말 이거는 또 아무것도 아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또 오늘도 전화가 왔습니다. 어떤 이제 주간보호센터를 결국은 오픈을 하셨는데 그분도 작년 십일월에 준비해서 이제 오픈을 하게 됐고요. 그런 분이 몇 분이 전화가 왔어요. 우리는 지금도 아이엔지 하고 있고 또 이제 국내에는 확진자가 이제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추세인데 또 이게 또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또 언론들도 있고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생각하고 살아야 되나. 그래서 제가 뭐 내일은 해가 뜬다 뭐 이런 또 가사도 생각해 봤었고요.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사는 것과 또 내일은 희망이 없어 하고 사는 건 다르거든요. 저희 그 선생님이 그랬듯이 환자에게 곧 갈, 집에 갈 수 있습니다 하고 이렇게 입원 환자에게 말하는 사람과 당신은 곧 죽습니다. 음, 얼마 못 삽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는 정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비록 음, 그때 음, 안 좋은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지금은 코로나가 또 백신도 개발되고 그래서 끝나는 그 시간 희망으로 기다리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그렇게 사는 것이 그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음, 좌절하지 않고, 저는 사람들이 왜 자살을 하고 왜 그런 선택들을 할까, 살면 되는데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주변에 뭐 많이 힘들어해서 막 약도 먹고 막 그런 사람들 많이 봤거든요. 음, 가까운 저희 이모님도 정말 두 분이 같은 날에 돌아가셨거든요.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왜 그러, 왜 그러지? 살면 되지? 용기를 내서 살면 되지? 죽을 용기로 살면 되지? 이랬는데 정말 지금은 앞이 안 보이는데 제가 오늘은 정말 무모한 짓을 했어요. 팜플렛을 들고 평소 가보고자 했던 이발소를 들려서 그분께 이제 아버님을 좀 보내달라고 했더니 다른 곳으로 가셨더라고요. 제가 잘 아는 센터장님, 음, 주간보호센터로 가셨더라고요. 얼마 전에 그분도 오픈하셨거든요. 그래, 그분이 가셨고, 그래서 한 분만 소개해달라고 그랬더니 또 어떤 분을 소개해 주셨어요. 그래서 보호자님하고 통화하고, 음, 등급 신청을 해달라고 했는데 구십사 세 되시는데 등급 신청하면 돼요. 근데 문제는 받아주질 또 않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아, 이것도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분 역시도 아무데도 못 가고 아버님을 돌보고 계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너무 이제 저도 많이 힘듭니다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상황이 답답하고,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은 정말 특수하게 어딘가에 가셔야 되는데, 근데 지금은 요양원은 별다른 변화가 없는데 주간보호센터는 너무나 많은 변화가 있어서 그래서 많이 힘들고요. 근데 그런 분들을 또 뵈면서도 또 다시 용기를 내고 또 파출소 소장님께도 인사드리며 다 문간에서 얘기했어요. 그 코로나 때문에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느라고 파출소 문도 빼꼼히 열고 제가 그 문에 서서 말씀드리고 왔고, 또 음, 평소에 이제 소개받 그 어르신이 그 라인에 사신다는 것만 알았던 아파트도 가서 일 층부터 팜플렛을 쫙쫙 돌리고 그러고 왔거든요. 근데 또 그 아파트의 소장님이 또 도와주시더라고요. 게시판에 또 이렇게 게시해 주겠다 그러면서 참 좋은 일 하신다면서 성격이 참 밝으시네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참 힘든 일 하시네요. 보람 있는 일 하고 있습니다. 제가 <laughs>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러고 왔거든요. 그래도 어, 안 가고 센터에 있는 것보다 점심시간 사-, 잠깐 이용해서 아, 제가 나가서 그렇게 또 팜플렛을 돌리고 또 미래를 준비한 거죠. 그러고 나니까 또 마음이 한결 또 가능성도 보이고 좀 희망적이고 제가 다시 또 그 햇빛을 받으며 걸으면서 웃게 되더라고요. 우리는, 음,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도전해야 되고 희망을 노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많이 주눅들고 힘들지만 축 처진 어깨보다는 활짝 피고 도전하는 삶이 저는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밝은 옷을 입었어요. 저희 손주가 보더니 어, 할머니, 할머니 옷이 공주같이 아름다워요. 이런 표현을 해주더라고요. 얼마나 기분 좋아요. 이래서 또 웃는 거죠. 인생이 이런 거니까. 나쁜 일만 있지 않잖아요. 또 그 좋은 일 생각하며 다시 힘을 내야 되겠다고 다짐을 한 하루였습니다. 많은 생각과 갈등이 있었지만 저희 어르신들께는 그런 모습 보여드리지 않기 위해서 제가 더 오버액션 했어요. 그래서 오늘이 즐거운 하루였고, 제가 마지막 끝날 때는 우리 어르신들께 오늘이 즐거우셨던 분은 박수 열 번 시작! 이러면은 박수 열 번을 치세요. 근데 오늘 정말 재미없었고 내일 다시 오고 싶지 않으신 분 박수 다섯 번 시작! 그러면은 못 알아들으시는 어르신 있죠. 잘 안 들리시는 어르신은 박수 치세요. 이제 그러다가 옆에 분들이 이제 막 이렇게 쿡쿡 찌르면은 이제 그제서야 이제 파악을 하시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또 하루 지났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편안한 잠자리 되셔야겠죠. 저는 잘 자려고 합니다. 늦은 시간이지만 열 시 전에 자야 되는데 넘었네요. 감사합니다.